네, 반갑습니다. 부산풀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안스리움 좀 잘라서 번식해야 될 게 있어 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안스리움 좀 자르는 거 한번 찍어 볼 거고요. 오늘도 역시 또 파종을 또 해야 되는데 그건 또 전편에 파종을 했으니까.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요 에스쿠도 요 지금 신엽이 조금 더 마르면, 말라서 조금 올라올 때 이걸 잘라서 그때 다시 이제 밑에 거는 잎 한 잔씩 삽수 쳐가지고 번식을 하고, 그 다음에 위에는 다시 제가 여기서 키울 거거든요. 그래서 에스쿠 자르는 영상도 아마 조만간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쿠도 요거 이제 밑에 자른 개체들 순화되면 판매도 할 거니까 한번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스리움 한번 자르러 가볼까요? 자, 오늘 자를 거는 이거고요. 요렇게 아주 이뻐지는 안스리움. 얘는 도라야끼랑 레드랑 섞은 거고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은 빨갛죠, 잎맥이 또 아주 이쁩니다. 요거 한번 오늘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털어서 안을 봐야겠죠. 자, 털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를 수 있나 없나 한번 봐야겠죠. 바로 눈이 보이죠? 여기. 자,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흙 좀 털어서 보시면 여기 지금 뿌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쪽에. 그래서 보자. 밑에 뿌리는 되게 건강한데 위에가 조금 녹았네요. 눈자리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은 좀 애매하다. 자, 칼을 들고 일단 이쪽 위쪽 요 뿌리가 건강하니까 요거를 남기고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안 들어가도 돼요. 요렇게 비스듬히 해서 요렇게 살살 이렇게 하면 딱 잘리거든요. 자, 하나 나왔죠? 하나 나왔고, 보면은 이거를 얘를 남기고 제 탑만 드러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눈자리가 저기 있으니까 요 잎 한 장 남기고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잘 들어가야겠죠? 조금 남겨놓고 이렇게 들어갈게요. 조금 남겨놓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너무 칼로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잘랐으면 또 여기를 잘라 줘야겠죠? 그래야 뿌리가 같이 오겠죠? 네. 이렇게 해서 세 개로 나눴거든요. 아, 근데 상태가 영 안 좋네요. 일단은 얘들은 전부 다 바톰으로, 전부 다 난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난석에다가 심어 왔습니다. 물을 줘야겠죠?
자, 이렇게 알아볼 수 없을 때는 무조건 이름표가 있어야겠죠. 제가 예전에 여러 개 안 끼워놨다가 지금 올라오는 <laughs> 애들을 구분을 못 하겠어요. <laughs> 그래서 요즘에는 항상 잎이 있는 애들 빼고는 다 지금 이름표는 무조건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르는 김에 레드스템 이것도 잘라줄게요. 으차차차. 자르는 김에 잘라야죠, 잘라야죠. 너무 이쁘죠? 레드스템도 잘라서 top은 흙으로 보내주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를 데가 있나 봅시다. 와, 보시면 눈을 여기 찾았거든요. 와, 찾았는데 너무 너무 애매한 곳에 있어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거 여기 보시면 여기를 자르면 위에 뿌리가, 그러니까 여기가 눈이 있어서 여기 위에를 자르면 이 위에 요거 뿌리가 없어질 것 같은데 너무 아까운데 뿌리가 사선으로 자를 수도 없고 큰일이 났고. 자, 한번 잘라 볼게요. 지금 고프로로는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자르기가 빡세서. 이거 될란가?
됐다. 아, 살렸다. 자, 이 뿌리 왜 거꾸로는 접사가 안 되지? 보시면 뿌리 살렸죠? 아, 요 뿌리 살렸습니다. 잎도 한 장 살리고요. 아, 너무 잘 잘랐다. 이거는 칭찬받아야 됩니다. <laughs> 너무 잘 잘랐죠? 정말 잘 잘랐습니다. 아, 기가 막히게 잘랐다. 기똥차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얘는 흙으로 바로 갈게요. 근데 좀 통풍이 아주 잘 되게끔 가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다시 난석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으짜짜짜. 자, 오늘 자르는 것들은 얘는 제가 다시 땅에 심을 애고요. 얘는 순화되는 대로 제가 판매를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탑은 제가 다시 순화되는 대로 땅에 심을 거고요. 그리고 이 두 개는 하나는 예약이 돼 있는 상태고요. 하나는 순화되는 대로 판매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